안녕하세요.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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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스입니다! <laughs> 아, 아침에 열 시 반까지 우리 어, 쿠팡 선생님들께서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쫓아낸다고 이제는 막 <laughs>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일찍 못 가고요. 그냥 근데 이게 일찍 안 가도 되는 게 보니까 어 일찍 나와서 차에서 뒤에 아파트 주차장 뒤에서 후레쉬백 있잖아요. 정리하는 시간이 좀 걸려요. 한 십오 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 정리하고 가니까 시간 얼추 맞는 것 같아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나름 <laughs> 언제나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하지 말라 그러면 그냥 네 하면 되고 어? 안 하겠습니다 하면 됩니다. 뭐 거기에 불평 불만을 가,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살면서 이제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에 감정 낭비를 해서 내, 나의 에너지를 소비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살아요. 그래서 와이프랑도 그냥 우리 어차피 화해할 거면 그냥 감정 낭비하지 맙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뭐 항상 제가 잘못하는 거니까 싸우지 맙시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싸우지 말자는 것보다 제가 입조심을 해야죠. <laughs> 응? 항상 보면 결국은 내 잘못이야. 결국은 나의 어, 그, 그 잘못이 꼭 항상 어, 어떤 나의 쓸데없는 고집? 아집? 이런 걸로 이제 이어가면서 와이프한테 어, 쓸데없이 화를 내죠. 내 주변에 어, 제일 힘들 때 나를 지켜주는 사람은 집사람밖에 없는데 어, 그거를 잘 해야 됩니다. 그 진짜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힘들 때 사람 버리는 거 아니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 때 보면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 진짜 희한하게. 내가 사람을 어, 버리는 건지 그 사람이 날 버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결국은 내가 힘들면 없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서 묵묵히 지켜주면서 그냥 힘내라는 말 한마디로 나의 모든 것을 다 치료해주는 사람은 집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어, 집사람한테 절대 화를 내면 안 됩니다. 아, 제가 뭐 화내고 싸운 거 아니에요. 그냥 아까 후레쉬백 정리하면서 살짝 불만이 생기려고 했는데 그 불만도 가만 보면 그냥 아, 이것도 내 욕심이구나 라는 생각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일찍 나가서 일-, 상차 일찍 끝나고 그냥 상차 빨리 하고 어? 많으니까 물량이 그냥 집에 빨리 이제 뭐 이 차도 해야 되니까 뭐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한 건데, 앞전에 있는 사람들도 어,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도 또 일을 하니까. 어. 아, 그 제가, 어, 남자 향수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샀는데, 저, 저는 개인적으로 냄새 괜찮은데, 어, 좋네요. 그래서 그 하여튼 그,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어, 쿠팡, 어, 우리 쿠팡맨들 어제 이십 일입니다. 뭐 생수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치료 중에 제일 강한 치료가 뭡니까? 금융치료 아닙니까? 금융치료. 근데 이 금융치료를 받으면 잠시 잠시 통장이 그냥 확 늘어날 뿐이지, 진짜 저는 어 그냥 순식간에 그냥 사라집니다. 순식간에. <laughs> 생활비에 대출에 어 빚 조금 있는 거? 뭐 아니죠. 대출이 다 빚이니까 빚 많이 있는 거 다 갚고 나면 <laughs> 아니 뭐 한 달 쎄 빠지게 일했는데 돈이 없어. 통장에 씨 팔만 원 남았어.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씨. 어? 아, 욕 한번 해도 될까요? 씨발 진짜. 어? 아니 한 달 내내 존나게 일했는데 씨 <laughs> 돈 주고 다 주고 어? 뭐 다 하고 나니까는 여기저기 다 찢어놓고 나니까는 씨, 어? 팔만 원 남았어 통장에. 나 그래도 하루에 한 달에 삼만 원씩 내가 모은다 씨. <laughs> 진짜. 아우 승질나. 아무튼 그래서 어저께 금융치료를 받았는데, 아 근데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면, 제가 이제 그 쿡 생수하면서 그 본의 아니게 제가 옮기게 됐잖아요. 어쩔 수 없이 뭐 지역이 없고 물량도 없고 막 그래서 며칠 이제 막 물량이 막 그냥 없으면서 뾰자닥 하면서 그래도 막 거기에 악착같이 제가 진짜 어? 물론 어 그 같이 있었던 동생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진짜 그 동생이 뭐 그냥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참 그 친구한테 저보다 한, 저랑 한 아홉 살 차이 나는 동생이지만 근데 참 애가 괜찮아요. 생각이 너무 너무 쓸데없이 너무 이렇게 잣대가 좀 이렇게 강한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논리적인 약간 그런 사고방식이 저랑 세대 차이인가 성격 탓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건 좀 있지만 그걸 떠나서 그냥 어 인간성은 좋다. 어 그래서 많이 사람을 어렵 같은 처지에 있는 형을 형이니까 먼저 좀 더 도와주고 하는 그런 게 때문에 아 제가 요번 달에도 어떻게든 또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기 전에 진짜 진짜 존나게 열심히 했거든요. 생수 어떻게든지 이 공백을 메꾸려고 막 진짜 미친 듯이 했고, 그래서 다행히 제가 저번 달에 그래도 팔백 받았잖아요.
생수를 팔백 조금 넘게 받, 저기 받았, 받, 받았는데 팔백 조금 안 되게 받아, 팔백 정도 받았는데 그래도 어, 요번 달도 어, 거의 뭐 비슷합니다. 왜냐면 쿠팡, 쿠팡께 있잖아요. 쿠팡께 며칠 뭐 얼마 안 돼서 저는 쿠팡 거 생각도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쿠팡께 뭐 부가세 포함해서 거의 한 이백만 원 돈 가까이 나왔습니다. 진짜 와. 그래서 제가 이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사람은 정말 이게 열심히 하면은 결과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진짜 얼마 버는 거 생각도 안 하고 돈을 따지지 않고 일단 내가 열심히 그냥 하자. 내가 씨발 막, 어? 몸 부서지도록 하면, 어? 따라올 것이다. 그런 굳은 저의 어떤 저만의, 어, 신념? 믿음? 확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했거든요. 그래서 생수, 생수하고 쿠팡하고 막 겹치면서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저번 달보다는 안 되지만 그래도 저번 달 비슷하게, 어, 또 벌었습니다. 좋죠? 택배가 이렇게 무서워요, 여러분들. 존나 힘들고 진짜 많이 어렵잖아요. 아, 요새, 요새 이렇게 이, 입을 때려줘야겠다. 제가 왜 이렇게 욕을 하죠? <laughs> 많이 힘들잖아요. 이런 것들 진짜 한 방에, 어, 다 없애버릴 수 있는 게 금융치료입니다. 금융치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저보다 젊으신 분들은 저보다 뭐, 저 만약에 스물다섯이야. 아, 스물다섯은 좀 너무 젊죠? 뭐 서른 살이야. 그래도 저보다 십오 년 빠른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일에 불만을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시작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결과는 무조건 따라옵니다. 그렇다고 저처럼 뭐 쉬지도 않고 뭐, 뭐 미친 듯이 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야, 어, 그냥 제가 일이 재밌고 또 가족을 뭐 생각하는 어떤 그런 마음도 좀 있고 그냥 제가 지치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하고 재밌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걸 택배를 뭐 그냥 운동같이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운동 중독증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운동이다 생각을 하니까 절반은 먹고 들어가요. 일단 하루 종일 유산소 어디서 해? 나, 나 솔직히 막 하루 종일 자전거 타고 싶은 날도 되게 많은데 그만큼, 어, 어떤 유산소를 계속 해주기 때문에 저의 그 대사 활동에 굉장한 도움을 많이 줍니다. 또 스-, 요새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몸이 막 몸도 좋아지고 있어요. 진짜.
뭐 무슨 선수들처럼 막 복근이 팍팍 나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저씨 몸치고는 어, 어느 정도 뭐 근육도 있고 진짜 제 나름대로는 만족하면서 그러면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운동도 잘 되고, 단지 이제 잠을 좀 많이 못 자니까 어, 또 따로 뭐 따로 알바를 좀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잠깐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약간 피곤이 쌓여서 뭐 그것 때문에 약간 좀 힘든 건 있지만 그래도 어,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내 가족 부양하면서 가장 노릇 하면서 아빠 노릇 하면서 내 거 취미생활 하면서 뭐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평범한 사람들의 삶은 다 이런 거 아닌가요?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어저께 금융치료 너무 잘 받고 뭐 요번 달도 잘 버텼다 이런 마음으로 하고, 어, 더 기대되는 건 다음 달이죠. 어쨌든 간에 며칠 한 거만 계산해서 나온 거고, 다음 달에 뭐 최소 그래도, 어, 생각한 거만큼 조금 뭐 해서 나오겠지만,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뭐 일단 단가 차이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개수 차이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여기를 하면 일단 기름값 세이브 되죠. 그리고 자동차 이런 소모, 소모품 뭐 이런 경비 들어가는 게 엄청 세이브가 많이 됩니다, 진짜. 제가 저 생수할 때 일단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은 거에 대해서 진짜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거에 너무 아까웠어요. 근데 기름값이 거의 한 칠십만 원 돈 가까이 들어가는 게 택배하면서 십오만 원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과자값, 제가 택배하면서 과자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안 힘드니까 단 거를 안 먹게 되는 거예요. 안 땡기는 거예요, 단 거가. 생수할 때는 과자 막 한 달에 이십만 원어치 먹었는데 지금은 어, 아, 이십팔 분이네. 삼십 분까지 오라 그랬으니까 저기 녹천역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딱 삼십 분 맞춰 들어가야 돼. 괜히 또 일찍 일 분이라도 일찍 들어가면은 생 난리 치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진짜. 그렇게 마음을 항상 먹으니까 이게 정말, 어, 그게 됩니다, 진짜. 그 치료가 되고요. 그 아무튼 그래서 저는 저보다 빨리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방구석에 앉아갖고, 어, 게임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냥 열심히 그냥 하시면 됩니다. 진짜 택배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제가 해보니까 이 또한 대단한 일입니다. 정말 택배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하루 종일 걷는 거 쉬-, 쉬운 거 아니거든요. 약간 저같이 뭐 이런 거를 좋아하고 이제 약간 이렇게 단순하게, 이게 택배가 단순한 것 같지도 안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는데 이거 적응하는데 진짜 딱 한 달 걸리네요. 한 달. 한 달 동안 <laughs> 대가리가 뇌세포가 한 이십억 마리는 죽은 것 같아. <laughs> 이제, 이제 약간 프로세스가 돌아왔어. 띠리리리링 이제. 어. 그래서 결론은 이제 택배가 즐거우니까 생수가 이제 못하겠다는 거. <laughs> 야, 씨, 그 무거운 거 어떻게 들어, 씨. <laughs> 지금. 아니, 제가 택배를 하면서 중량을 요새 헬스장 가서 진짜 엄청 치거든요. 이제 힘이 좀 남으니까 어저께도 헬스장 가서 진짜 제가 팔 운동은 잘 안 하거든요, 원래. 근데 어제는 오랜만에 진짜 어, 이 두 삼 두 완전 조졌는데, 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진짜. 지-, 진짜 힘은 아직 죽지 않아요. 이 체력은 금방 떨어지고 회복이 늦, 늦는 거는 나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힘은 아직 진짜 제가 헬스장 가서도 해보면은 젊은 친구들보다 제가 훨씬 많이, 어, 쳐요. 뭐 일-, 일단 구력도 오래됐지만, 그 친구들보다 오래됐지만, 그래도 이런 운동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보면 저는 그래도 올드스쿨 세대 아닙니까? 나이가, 어? 있으니까 진짜 뭐 제이 커틀러나 로니 콜먼을 보면서 운동을 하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그때 운동을 시작했으니까요. 그런 잡지책을 보면서, 헬스매니아 책을 보면서. <laughs> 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이렇게 택배가 어, 즐겁고요. 항상 일하는 게 뭐 부담스럽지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남들한테 피해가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하면서 오늘도 상차 또 이제 하러 가서 상차 잘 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웃으면서 밝게 일하고, 어, 결과는 보지 않고요. 최선을 다하다 보면 좋은 결과는 항상 따라온다는 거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금융치료 잘 받았다는 거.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빡세게 한 삼백오십 개 나와라 오늘, 이씨, 제발 좀. 아, 요새 계속 뭐 이백칠십 개, 팔십 개, 오십 개, 육십 개, 칠십 개, 팔십 개 막 이래요. 어, 그래서 한 삼백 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바카!